강력한 성능과 내구성으로 유명한 만트럭. 여기에 쓰리축코리아의 정밀한 기술력이 더해졌다. 이 조합, 단순한 트럭이 아닙니다. 지금부터 진짜 윙바디의 세계로 들어가 봅니다. 길이 만 삼백 밀리미터, 너비 이천사백 밀리미터, 높이 이천오백 밀리미터 크기의 대형 윙바디는 대용량 화물 운송을 위해 탄생했습니다. R타입 곡면 설계로 바람 저항을 줄였고 차량 색상에 맞춰 프레임까지 도색해 완성도 높은 일체감을 자랑합니다. 지게차 상하차 시 높이가 고민이신가요? 상승형 윙바디가 상하차의 제약을 줄여줍니다. 조작은 리모컨 하나면 충분합니다. 네 개의 유압 실린더 그리고 파워 유니트 시스템이 묵직하고 부드럽게 작동을 도와줍니다. 주행 중에는 윙이 열리지 않도록 안전 잠금 장치까지 완비. 작업자의 실수도 외부의 조작도 철저히 막아냅니다. 쓰리축코리아는 윙바디 앞뒤판에 들어가는 유압 호스를 seamless pipe steel로 사용합니다. 깔끔한 외형은 물론 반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하여 부분 수리도 가능, 유지보수도 훨씬 쉽습니다. 윙바디는 녹과 부식에 강한 포스맥 소재를 적용해 강풍이나 충격에도 끄떡없는 견고함을 자랑합니다. 바닥은 삼 점 이 티 아연 철판으로 제작, 하중을 고르게 분산시키는 삼 점 사 티 포스맥 크로스 멤버는 이백육십 밀리미터 간격으로 촘촘하게 배치되어 전체 구조를 더욱 탄탄하게 받쳐줍니다. 후면 도어는 신소재 컨테이너식 여닫이 구조로 네 개의 축조립체를 적용. 외부는 내구성과 경량화를 위해 지알피 복합 소재로 마감했습니다. 측면 게이트는 좌우 분리형 알루미늄형으로 제작. 가볍지만 단단하고 개폐 보조 장치 덕분에 누구나 쉽게 다룰 수 있어 작업 피로도를 줄여줍니다. 화물 고정도 걱정 없습니다. 내부에는 E-track이 설치되어 있어 다양한 고정 장비와 호환이 가능하고 삽입형 바고리로 어떤 형태의 화물도 단단히 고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윙 내부에는 천막을 설치하여 화물로부터 게이트 내부를 보호합니다.
강한 내구성, 뛰어난 작업 효율, 그리고 안전까지. 현장에서 검증된 윙바디 솔루션, 쓰리축코리아 상승형 윙바디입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해주세요. 쓰리축코리아는 현대자동차 전주공장과 군산 타타대우 상용차 거점인 전북특별자치도 완주군 공동테크노밸리에 본사를 두고 있어 에이에스나 방문 상담에 신속하게 대응해드릴 수 있습니다. 가변축 설치, 윙바디 제작, 특장차 구매를 계획하고 계시다면 저희 쓰리축코리아에 맡겨주세요. 감사합니다.